중수 정도, 저도 물론 고수는 아니지만 한 뭐 중수에서 좀 고수로 가는 과정쯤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스스로의 포지션은. 이게 초보가 있고 쭉 가면 중수가 있고 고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저는 뭐 한 뭐 이 중간쯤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를 못 가시는 분들이 한 이점에 걸쳐 있는 분들이, 중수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계좌가 크게 수익이 아니지 뭐 크든 작든 떠나서 수익이 나는 분들이에요. 수익이 꾸준히. 저는 기준을 그렇게 잡아요. 꾸준히 나는 분들. 손해만 안 보면 돼요. 손해만 안 보면 그래서 중수예요. 계좌가 뭐 자기가 몇 달 까봤는데 손해를 안 봤다 그럼 중수예요. 이익이 났다 조금이라도 그럼 중수고, 문제는 여기 정도 단계에 있는 분들은 이 중수를 거의 다 왔을 때 여기 좀 더 나눠보죠. 요 정도에 있는 분들, 중수 직전에 있는 분들이 가장 큰 문제가 기법도 다 알아요. 기법도 난 알아. 참고로 누구한테 설명도 다 할 수 있어. <laughs> 설명도 할 수 있어. 말로 해주면, 말로 하면 난 다른 사람들은 다 고수인 줄 알아. 고수인 줄. 말로는 다 고수인 줄 알아요. 그 한 요 정도 단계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실제로는 매매를 하면 웃긴 게 수익도 나요. 나. 하물며 승률도 괜찮아. 승률도 나쁘지 않아. 좋아요. 근데 한 방에 까먹어요. 한 방에 부락 까먹어. 한 방에. 한 방에 1패에 1패에 다 토해내. 1패에 이 수익 났던 거를 다 토해내는 거야. 계좌가 결국은 이렇게 올라가려 하다가 아유 이씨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계좌가 이렇게 돼. 아, 또 수익 나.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아이씨. 아니면 이제 뭐 좀 더 나은 분들은 이렇게 되죠. 그러다가 아우 도루묵. 에이 왜 이래. 하다가 하다가 아씨 또 도루묵. <laughs> 답보 상태. 좀 나은 분. 이게 나오는 이유가 매매 습관의 문제기도 하지만 마인드와 계좌 관리가 여기에 대해서 이런 분들은 진짜 마인드하고 계좌 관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진짜 집중해서 파셔야 돼요. 그래야 이런 게 안 나오고 뚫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안 맞았다 그러면 이 정도에서 빨리 자랐으면, 그죠? 계속 우상향했을 거 아니에요. 결국은 이렇게 갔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게 맞아버리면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심하게 맞아서 더 계좌가 까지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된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게 여기가 초보고 이거 아까 중수죠. 여기가 고수면 중수 직전에 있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조금만 더 자기가 이런 것만 잘 잡으면 충분히 수익, 그리고 수익권 계좌를 가져가는 분들인데 마인드가 제대로 안 잡혔던 거 아직까지도. 그 마인드가 안 잡혔다는 분들은 뭐냐면 자기가 기법도 알고 다 원칙도 알고 기법 이런 분들은 기준도 있어요. 기준 나름대로 있어. 근데 이거를 어떨 때는 지킨다, 어떨 때는 못 지킨다는 거예요. 못 지킨다는 거. 그런 분들이 여기 들어가는 분들이고, 요 사이에 있는 분들이 사실은 저는 주식계에서는 제일 문제라 생각하는데, 이건 뭐냐면 여기 분들이 있어요. 초보하고 중수 사이. 이제 막 공부를 열심히 했어. 이 얘기 좀 해야겠다. 이건 원래 오늘 안 하려고 했는데 무슨 얘기냐면 초보가 있고, 자, 이제 중수까지만 봅시다. 여기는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중수 직전에 있는 분들이 이제 그렇게 여기가 구성 1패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성 1패 소위 말하는 성률이 괜찮은데 한 방에 다 까먹는 사람들 한 2점이 있어요. 한 2점지. 근데 이제 요 정도 있는 분들이 있는데 요 중간 정도. 여기는 뭐 특징이 뭐냐면 공부를 나름 기술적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래서 나름 아까 비슷해요. 남들한테는 이렇게 말로 잘하면 말로 다 고수 소리 들어요. 고수. 어우, 잘한다고 초보들한테는. 물론 이런 분들이 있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아이 저거 <laughs> 바로 여기구나 알지만, 초보분들이 봤을 때는 아 고수급이야 똑같아. 구분이 안 가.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이나 말만 들어서 초보분들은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구분이 안 돼. 예? 구분이 안 돼요. 초보는 잘 모르니까. 근데 그렇고 자기도 자기가 잘하는 것 같아요. 나도 내가 주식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한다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남도 막 추천도 해줘요. 막 종목 추천도 막 해주고, 종목 추천을 막 해주고, 남한테 막 가르치도 줘요. 네. <laughs> 하물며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여기 있는 분들의 문제점이 사자가 되게 많아요. 사자. 왜 그러냐면 자기는 이론적으로는 잘 아는 것 같은데 실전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하면 손실이에요. 손실. 웃긴 게 실전이 안 되는 거예요. 실전이 안 돼. 실전이 안 돼요. 근데 이론은 알아. 근데 실제 매매하면 손실인 거예요. 손실. 그럼 자기도 답답해요. 이 벽이 있거든요. 여기서. 나는 잘 많은 것 같은데 안 된다. 벽이 있어요. 이거 여기 깨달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 뚫으려면 진짜 여기 매매 복귀 꾸준히 하고, 고집을 버려야 돼요. 고집을. 내가 맞다는 고집을 버려야 돼요. 고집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진짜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에 대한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돼요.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돼요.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를 뚫을 수가 있어요. 결국 뭐 마인드나 이런 게 문제인데, 기법만, 여기 애들은 특징은 주구장창 기법만 파요. 이분들은 일단 마인드 개작을 이런 거 몰라. 기법만 파. 그리고 매매에 대한 기준이 딱히 없어요. 기준이 딱히 없어. 그러니까 안 되지. 이분들은 기준이 있는 분들이에요. 나름대로 매매 기준이 있으나 그걸 잘 안 지킬 때가 있어서 1피가 나오는 거고, 가장 문제가 여기가 사짜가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수익을 못 내니까. 자기가 수익을 못 내요. 그 리딩을 해주는 거야. <laughs> 리딩을 해서 리딩비를 받아서 이걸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오케이. 아유 뭐 모르니까 초보분들. 그래서 대부분 이런 사짜방 리딩방 가보면 손해가, 듣는 분들이 손해가 나는 이유가 자기도 수익 못 내. 그래서 남한테 막 리딩 해주는 거예요. 지도 매매 손실이야, 실제 매매하면. 여기가 사실 주식에서는 제일 문제가 많은 그룹인데 어떻게 보면 답답한 그룹이기도 하죠. 자기도 왜 수익이 안 나는지 몰라. 이론은 빠삭한 것 같은데 그런 분이고, 여기 분들은 사실 노력을 또 많이 하고 정말로 이제 어느 정도 깨워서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그런 좀 안타까운 분들이니까 고치면 되고요. 이건 구성 1패만 막으면 되고, 이분들은. 아, 이렇게 지저분해졌어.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clears throat> 걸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